여기는 양양이, 양양이 튜브, 여긴 양양이 튜브입니다. <laughs> 제가 여기, 어, 계단을 올라왔거든요. 그 장면을 못 찍었어요, 지금. 여기 이렇게, 오, 좀 더 계단 많습니다. 제가 여기 위에, 동, 저기 이 동전 있는 것처럼 십 원 두 개짜리를 놨는데, 어, 못 찍었어요. 저 올라가겠습니다. 계단을 세 개씩 올라가는 거지, 역시. 어, 그리웠습니다. 여기는 테라스인데요. 어, 뭐 하는 데인지 모르겠어요.
엄마 아빠 입원할 것 같아?
어, 여긴 촛불이 있을 때.
왜? 그래서, 그래서 좀 무서워?
아니, 그렇게 무섭진 않아. 아, 왜 저래! 우리 언니 왜, 왜 저래?
맛있게 먹고 잘 살게 해주세요. 맛있게 먹고 잘 살게 해주세요. 제발 돈 많이 벌게 해주세요.
여기 이상한 거 많습니다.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. 저기요, 우리 언니 절하고 있었어요. 저는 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, 어, 저, 제발, 우리, 음, 저 맛있는 거 잘 먹게 살아주세요. 감사합니다. 건강하게 해주세요. 행복하게 해주세요. 아니면 맛있는 거 못 먹어요. 어허, 이렇게 했습니다. 저 여기 공, 공양미인데, 어, 고양이인 줄 알았어요. 어, 예쁘다. 예쁜 거 맞죠? 어허. 아, 아, 이 풍경을 보십시오. 아, 대박! 여기 이상한 벌레가 있습니다. 언니 이것 봐봐. 벌레 있어.
안녕.
우, 이렇게 너무 잘, 이렇게 떨어지는 거. 어, 대박! 언니 위에 봐봐, 석상. 어!
너 못 봤어?
어.
나 제 앞에 이 저런 거잖아.
와, 엄청 커다래요. 이거 진짜 커다래요. 잠깐만요. 이거 확대할게요. 어, 초점 맞춰.
신라시대랑
와, 얼굴 나보다 예쁘진 않네. 어.
그러니까.
여기 세 마리 고양이가 있어. 선생님, 여기 세 마리의 고양이가 있어요.
근데요, 여기 얼굴에 이렇게 뭐가 이렇게 구멍이 나 있을까요? 어떻게 해서 이런 구멍이 나게 됐을까요?
보안 마마 아니야?
그런 거야?
<laughs> 자.
보면 얼굴은